안녕하십니까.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주말 동안 이 반도체에 대한 호재가 정말 많이 나왔죠. 이 수출 데이터를 보니 앞으로의 성장성에 있어서 더욱 가속화될 수 있고 2026년에 이 반도체의 업황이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또한 여기에 대한 모멘텀을 받고 오늘 의미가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 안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가장 큰 고민은 뭡니까? 바로 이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슈가 무엇인지가 가장 고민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내용도 잘 따라오셔서 저와 함께 끌고 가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주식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우선 한미반도체가 첫 번째 조건을 성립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상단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드디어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들어오며 추세선 구간을 어떻게 했죠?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 추세 전환의 신호와 함께 신고가 15만 9,200원을 향해 지속적으로 모멘텀을 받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번에도 노란색 선인 21선에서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가 올라오지 못했는데 오늘 모습을 보시면 어떻죠? 보시는 것과 같이 초록색 선인 61선까지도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강세가 이제 시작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께서 가장 큰 고민은 한미반도체의 공매도 물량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이 공매도 물량이 너무 지나치게 많고 또 이 물량 자체가 늘어날 때마다 가격 조정에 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스트레스가 많으실 겁니다. 근데 현재 이 공매도의 비중을 보시면 24%에서 17%, 아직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7%가량 빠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어디까지나 이 공매도의 비중이 늘어났다 여기에 대한 부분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가 체크하셔야 되는 것은 공매도의 평균 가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은데, 현재 공매도의 평균 가격이 11만 6,200원이에요. 근데 오늘의 주가를 보시면 12만 6,700원이라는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공매도 숏커버링이 나오면서 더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자리에서 가격 자체가 올랐네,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최종적으로 목표 주가까지 함께 끌고 나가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진가는 내년부터 더욱 가시화될 예정이고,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내용들을 항상 참고하셔야 되는데, 제가 늘 한미반도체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더 많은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이 한미반도체 HBM TC본더 매출 자체가 2025년 4분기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면은 더욱 올라갈 거다라고 지켜보고 있고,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한미반도체의 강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이 한미반도체가 더욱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HBM4뿐만 아니라 현재는 SPHBM4를 기준으로 잡기 위해 빅테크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SPHBM4가 뭐냐면 기존 HBM4가 D램을 이렇게 수직 계열로 높이 쌓았더라면 이 메모리 자체를 넓게 퍼뜨려 가지고 데이터를 전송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데이터만 가져올 수 있도록 개량 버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도 한미반도체가 구체화를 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력을 선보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HBM4 시장 관련해서 SK하이닉스가 강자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이유 또한 HBM4는 HBM3와 다른 구조로 진행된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1DC 기반으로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20에서 11기가 데이터에 있어서 성립은 물론 발열 문제도 손쉽게 잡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유리하고, 제가 이 삼성전자를 강조드리는 이유 또한 최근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와 본격적으로 협업을 진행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혔고, HBM4뿐만 아니라 HBF 시장까지 둘이 함께 삼성전자와 그리고 한미반도체의 강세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 본격 가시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도 제가 이 한미반도체 지금 자리 흔들릴 거 없다. 곧 있으면 공매도의 숏커버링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렇게 의미 있는 가격대를 지켜준 부분에 있어서 한미반도체의 강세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12월 19일에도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 구간 삼각수렴 패턴 안에서 추세 전환과 함께 조금만 있으면 강세가 시작될 건데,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투자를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다만 아쉬운 게 조회수가 아직 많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저는 유튜버이다 보니까 이 조회수도 많이 늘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소통을 통해 제 채널이 더욱 성장하길 바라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 끊임없이 받고 싶다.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또 한미반도체가 숨겨진 모멘텀이 뭔지 함께 분석을 해가지고 저와 오랫동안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더 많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럼 현재 자리에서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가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우선은 한미반도체의 과거 모습을 잠깐만 보여드리자면, 한미반도체가 과거에도 상단에서 내려오는 추세 구간을 돌파하니까 신고가를 넘는 강력한 상승을 나타내 줬다라는 건데요. 지금 모습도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과 동시에 오늘 아직 거래량 자체는 밋밋한 부분이지만 이 상승에 대한 부분을 숏커버링과 함께 한미반도체 HBM4 그리고 SPHBM4, HBF 등 다양한 부분에서 모멘텀을 받고 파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고가 15만 9,200원 가격대까지 함께 노려볼 거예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시장의 흐름이 변하거나 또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신호가 나올 때는, 그때는 우리가 더 빠르게 타점을 통해서 수익으로 전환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노려 다시 한 번 더 끌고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한미반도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흔들기가 나올 수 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제가 여기에 대한 전략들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행운의 숫자 7이나 한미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한미반도체가 이러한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수하셔야 됩니다. 또 매수를 했다면 그 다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매도까지 함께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이 매도의 타점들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미반도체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7이나 한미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소중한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내가 이 한미반도체 꾸준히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과 그리고 이 매수의 타점, 또 세력들이 조만간 가격을 끌어올려줄 거다라는 이 시나리오까지 정확하게 맞추고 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일이 정확히 맞출 수 있었던 건지 여기에 대한 매매 기법 소개해드리고 한미반도체 추가로 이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과 세력들의 수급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한 걸음 투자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드리면 대부분 잘 맞죠. 예측과 대응이 잘 맞는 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부분이 맞는 건지 이 근거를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주식이라는 거는 당일의 가격에 따라 숫자로 움직이지만 정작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거는 호가창가 차트에 대한 변동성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차트를 보고 있을 때 우리들의 감정이 엄청나게 흔들려요. 올라가고 있으면 아, 지금이라도 늦은 건 아닌지 매수를 하고 싶을 때가 있고, 내려가고 있으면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 이 겁부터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감정이 흔들리기 쉬운 자리일수록 제 조건과 기준으로만 우리 주주분들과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있는 건지, 기회인데 의심하고 있는 자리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바로 기준과 근거니까요. 그러면 이 기준과 근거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저는 우선 첫 번째로 추세를 바라봅니다. 이 추세라는 것도 강한 상승 추세에서 우리가 길게 먹어야 되는 부분이고, 또 항상 주가를 반전시키는 거는 추세 자체가 반전이 됐을 때 그때 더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상승 추세에서 이 눌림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하락 추세에서 그저 반등이 나오는 건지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도 이평선에 대한 역배열과 정배열로 주가의 상황을 같이 함께 바라보고 있고, 중장기 이평선에 대해서 추세와 파동을 함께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수급이 터지면서 캔들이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매물대를 만들죠. 이 매물대가 저항과 지지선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저항과 지지선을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저항에서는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고 지지선에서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더 빠른 타이밍을 잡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주가라는 거는 항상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력들의 펌핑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수급이 한번 강하게 터진 종목들은 더 탄력적인 상승을 받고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거나 이 추세 자체가 더욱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세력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는 거를 항상 캐치를 하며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아니면 바닥 구간에서 한번 터트리고, 즉 매집봉을 터트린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바닥에서 기회를 잡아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스윙 전략들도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가라는 것은 꿈을 먹고 삽니다. 핀더멘탈과 앞으로의 업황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이슈 자체도 계속 붙게 되면서 주가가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반대로 업황이 좋지 않거나 아니면 업황이 서서히 퇴화되고 있을 때는 이때는 부정적인 이슈가 나오면서 세력들의 물량 떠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차트는 DI라는 종목입니다. 이 DI라는 종목은 반도체 기업인데요. 이 반도체 우리가 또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보여드리자면, 이제 9월 15일에 이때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를 진행했었죠. DI라는 종목의 차트를 함께 보면 이렇게 삼각 수렴을 진행을 하면서 세력들이 고점을 서서히 낮추고 저점을 이렇게 올리면서 다음 강하게 나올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파동 안에서도 고점에서 내려오는 추세를 그어봤을 때 수급이 터지면서 더 빠른 캐치를 할 수 있었고, 우리는 DI라는 종목 15,000원대부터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죠. 이렇게 매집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9월 4일에 SK하이닉스를 저희가 함께 투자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SK하이닉스 저희가 63만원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갔는데 당시 SK하이닉스의 가격을 보면 26만 8,500원이었어요. 이런 부분도 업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건데 이때부터 D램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 상승 추세였다라는 거고, SK하이닉스가 내년에 나올 모멘텀을 보니까 물론 엔비디아 루빈도 있죠. 루빈도 있지만 지금 이 공장을 건설하는 부분에 있어서 D램의 업황이 크게 부응될 수밖에 없구나. 이 AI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사이클이 돌 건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이런 부분에서 이 기업의 핀더멘탈을 알고 함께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즉 세력들은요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터질 이 업황과 기대감에 있어서 미리 매집을 진행했다가 주가를 터트리면서 계속 이슈를 터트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력들의 차익이 강하게 던져질 때 우리는 이를 더 빠르게 캐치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바닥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을 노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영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있고, 근데 영상을 보면서 어디까지나 대응과 예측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호가 참가 차트를 보고 있을 때 이 변동성 안에서 아, 이거 정말 기회가 맞나? 영상에서는 기회라고 했는데 어떻게 타점을 잡으면 될지 혼자 고민하실 텐데, 이런 부분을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는데요. 010-2456-8354로 여러분들 행운 가득하시라고 행운의 숫자 7이나 한 걸음, 우리가 지금도 늦지 않았고 또 수익을 쌓는데 이 첫 발이 중요하죠. 즉 행동하는 사람들이 이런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한 걸음이라고 연락을 주신다면 포트폴리오 구성이나 앞으로 터질 이 업황이 좋은 종목들 중장기 전략이나 또 당일에 단타 전략 등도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한 걸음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흔들리지 않게 이 기준과 근거를 통해서 제가 옛날에 촬영했던 종목들도 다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신뢰를 쌓기 위한 과거의 이력들을 잠깐 보여드렸고, 앞으로의 전략에 대해서 더 추가로 본다면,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한미반도체의 강세는 이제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는 이런 시작되는 파동 안에서 신고가 15만 9,200원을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안에서도 엄청난 흔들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최종적으로 목표 가격까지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여기에 대한 전략 브리핑 문자를 통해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행운의 숫자 7이나 저에게 한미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한미반도체 타점이 왔을 때 연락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가 이 구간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끌고 나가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